네, 광남 프린트 124번입니다. 뭐 문제가 되게 어렵기보다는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이해하는 게 먼저고요. 선생님들이 1학년들한테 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문제를 풀려보니까 단순 문제는 잘 풀어요. 근데 이제 좀 뭐랄까, 문제를 읽어야 되거나 이해하는 능력이 생각보다 너무 현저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좀 무슨 얘기인지 보자. 그러니까 이게 바닥 얘기예요. 바닥면이 등변사다리 보이도록 세 개의 직사각형 모양의 스크린을 설치하는 거예요. 이 스크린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닥이 중요한 거죠. 하한의 중앙 스크린과 하한의 만나는 지점을 각각 A, B, 만나지 않는 하한의 끝지점을 C, D, 여기랑 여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근데 이제 AC랑 BD가 등변 사다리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A, B, C, D 이렇게 사다리꼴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여기랑 여기랑 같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BAC가 120도예요. 여기가 그럼 등변이니까 여기 60도겠죠. 역시 여기도 60도고 여기도 120도. 그렇죠? 등변이니까요. 근데 이제 AB의 길이는 AC의 길이의 4배보다 크지 않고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말기, 이런 걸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CD 여기 길이가 20이에요. 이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사다리꼴의 넓이 S가 요거 이하래요. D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라는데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보시면요. 그래서 이렇게 수선을 내리래요. 직각으로. 그렇죠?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AB의 길이가 D니까 여기가 D예요. 그죠? 여기서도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똑같은 삼각형이 두 개 만들어진 거죠. 그럼 여기가 D일 거고, 그러면은 이 길이가 20이니까 D를 빼고 반띵하면 여기는 10-2분의 D, 여기도 10-2분의 D가 됩니다. 이렇게 어렵진 않죠. 여기 60도예요. 그러면 요 길이가요, 이거의 두 배죠. 여기가 20-D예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맞죠? 그렇게 되겠죠? 오케이. 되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AB의 길이는 요거는 D는 AC의 4배니까 80-4D예요. 그럼 이쪽 넘겨서 5D가 80이니까 D의 최대값이 나왔죠? 16. 이렇게 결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넓이를 사용해 볼까요? 저 넓이를 사용하면 이게 지금 넓이가 높이가 되는 거니까 이게 루트 3의 10-2분의 D예요. 이 삼각형이 뭐 결정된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럼 넓이 S는 2분의 1에 20에다가 D를 더하고 높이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이렇게 되면 돼요. 루트 3 지우시고 2를 여기다 넣을까요? 그러면 20 플러스 t, 20 마이너스 t니까 400 마이너스 d제곱이 나오고 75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응? 제가 잘못 풀었나요? 그래서 잠시만요. 선생님이 무언가 계산을 잘못했나요? 아, 그치. 2가 여기 들어가야 되죠? 쏘리. 계산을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2가 여기 곱해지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쪽으로 가서 여기 2가 있으면 4를 곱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75가 아니라 300 이렇게 되죠. 그래서 d제곱이 100보다 크거나 같아서요. D가 이것 또는 이거죠. 그럼 얘랑 얘랑이니까 최소값, 최대값. 그 답이 여기 결정이 됩니다. 얘랑 얘 이렇게 계산을.